해 때문에 완전 뿌옇게 나와.
나 지금 찍고 있는 거야? 오, 쏘리.
어.
무조건 통과해서 와야지.
아, 여긴 통과고?
뭐라고 하고 있어요. 검색해서.
그치, 한국인들 시험 보고 들어오라고 하겠지.
시험 보고 가려면
오늘 날씨 좋아서 밖에서 괜찮아. 근데 여기 한강이 너무 신기하다. 안에 돼 있긴 있네.
안에 한 자리가 생겼어.
그래?
옮기고 싶다.
되게 처참해 보여.
깨끗이 다 먹었는데.
이거 마지막 쿠키 집어가주면 안 돼?
너 안 먹어?
안 먹어, 안 먹어.
그게 안 단데?
완빵하는 거 보여줘야지.
어떻게 생각해? 이 구도에 대해서. 굉장히 내가 버스 전체가 보이는.
어머, 청소 아니야?
왜? 왜 너무 귀여워.
방울토마토 먹어.
잘 주웠다, 근데.
어머, 너무 예뻐.
눈 진짜 크다.
야.
<laughs> 언니 이거 되게 되게 크게 나와.
어머.
맛있어?
이 청설모지?
응.
어.
뚱뚱한데?
근데 귀가 되게 크다.
진짜 잘 먹는다.
청설모 맞아? 왜 이렇게 뚱뚱해?
어.
대박.
일로 와, 일로 가, 여기, 여기.
나 이제 헤어졌어. 어머, 꼬리 흔드는 거 봐.
꼬리 흔드는 거 봐. 기분 좋은가?
아, 두 마리 있는 걸 봤었어야 되는데 진짜 귀여웠는데.
지금 올 것 같지 않아?
어머.
먹을 것 좀 먹을 듯. 어머, 얘 약간 자세가 이상해.
어머.
공격하는 거 아니야?
무서워.
왜 울고 그래? 뻥치지 마.